계장님은요?
아직 안에 계십니다. 경비는 남식이가 술 한잔 사준다고 데리고 나갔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고생했어요. 가요, 계장님. 안 과장 올지도 모릅니다.
올 테면 오라 그래. 내가 그런 새끼 무서워할 것 같아?
안 과장은 신형사님 죽음에 계장님이 연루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<laughs> 왜? 내가 신선배까지 죽였대?
아니요. 신형사님 자살로 보고 있습니다.
자살? 뭔 개 같은 소리야. 신선배가 왜 자살을 해?
신형사님 딸 명의로 낸 통장으로 건설업체에서 돈을 상납받고 있었어요. 그중 일부는 김 과장한테 들어갔고 안 과장은 그 두 사람과 계장님이 관련되어 있다.
이 새끼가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어. 신선배가 지금 뒷돈을 받았다는 거야?
제가 확인했습니다. 인성건설이라는 업체였어요.
신선배 형사생활하면서 커피 한 잔 공짜로 안 먹었어. 집에 성을 싹 빌려도 그흔한 뽀찌 한 번 안 받았다고. 근데 그런 양반이 뒷돈을 챙겼다고. 평생을 그렇게 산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그런 양아치 같은 새끼들한테 돈을 받아.
딸한테 마지막으로 뭔가 남겨주고 싶었나 보죠.
마지막. 그건 또 무슨 소리야?
암이었습니다, 신형사님. 의사 말로는 1년도 남지 않았다고
뭐? 누가 그래? 어떤 새끼가 그래?
직접 들었어요. 계장님한테는 알리지 말라고 했는데 그 진통제도 꽤 오랫동안 복용하고 있었습니다.
인생 불공평하네.